안녕하십니까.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. 오늘은 티에스엠씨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 최근 미 매체 더블유씨씨에프 텍에 눈에 띄는 소식이 나왔습니다. 이 티에스엠씨가 삼 나노 공정 개발에 난항을 겪고 있다는 소식이었는데요. 이 때문에 그 내년 삼 나노 공정에서 이 프로세서인 M 시리즈 칩 등을 내놓으려고 했던 애플이 줄줄이 제품 출시에 차질을 빚을 수 있다는 게 내용의 뼈대였습니다. 이 직전에 디지타임스가 삼성이 삼 나노 공정 개발에 난항을 겪고 있다는 소식을 내놓았는데요. 아, 이번 소식을 보면 실은 티에스엠씨가 그렇기 때문에 삼성을 물귀신 작전처럼 물고 늘어진 게 아니냐는 생각도 듭니다. 일전에도 그 치열해지고 있는 파운드리 경쟁의 일 차 시험대는 삼 나노 공정 개발을 무난히 할 수 있느냐가 될 것이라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 티에스엠씨나 삼성이나 모두 내년 하반기 삼 나노 칩을 양산한다는 로드맵을 갖고 있기 때문에 두 업체를 비교하기도 쉽습니다. 특히 삼성은 삼 나노부터 이 트랜지스터 구조를 바꿔서 gate all around 공정을 적용합니다. 하지만 티에스엠씨는 삼 나노까지는 기존의 FinFET 공정을 그대로 씁니다. 그런 맥락에서 보면 티에스엠씨가 정말 삼 나노 개발에 난항을 겪고 있다면 그 충격파는 삼성보다도 더 훨씬 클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사실 이 더블유씨씨에프 기사도 아직은 루머 수준입니다. 맹신할 수 없다는 뜻인데요. 하지만 정황은 구체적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. 애플이 티에스엠씨의 삼 나노 공정 노드 개발이 실패로 귀결될 가능성이 커지면서 이 삼 나노 공정을 적용해서 내년 하반기 출시할 계획이었던 그 M 시리즈 칩, 그러니까 애플의 자체, 아, 노트북에 들어가는, 아, 프로세서입니다. 그리고 아이폰 십사에 들어갈 모바일 에이피인 에이 십육 바이오닉, 이 두 프로, 어, 두 프로세서가 사 나노 공정을 활용해야 될 가능성이 커졌다고 짚었습니다. 애플은 그 티에스엠씨의 최고 고객입니다. 최대 고객이죠. 물량을 가장 많이 맡기는, 어, fabless입니다. 그래서 티에스엠씨 공정 개발과 관련한 사정에도 애플이 가장 밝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기사의 소스도 아마 애플 같은 그 티에스엠씨 고객이었을 가능성이 크다는 생각인데요. 실제로 애플은 내년 삼 나노 칩 출시를 위해서 티에스엠씨와 생산 라인 확보 계약을 맺고 칩 양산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는 소식이 외신에서 많았었는데요. 이런 것을 고려하면 그 티에스엠씨 삼 나노 공정 노드가 어려움에 봉착했을 개연성도 어, 배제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. 만약 그 티에스엠씨 삼 나노 공정 개발, 아, 차질이 사실이라면 삼성에게는 큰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이 삼성 일정대로 내년 삼 나노 일 세대 공정칩 양산에 성공하면, 아, 티에스엠씨를 제칠 절호의 기회를 잡을 수도 있다는 생각입니다. 애플도 삼성을 테스트해봐야 하는 지경으로 가지 말라는 보장도 없다는 생각입니다. 이 더블유씨씨에프 텍에서는 티에스엠씨가 삼 나노 공정 개발을 계획대로 하지 못하게 되면 이 fabless들이 조건 반사적으로 티에스엠씨의 그 사 나노 공정을 활용할 것처럼, 어, 보도했지만 이건 희망사항일 수 있습니다. 삼성이 삼 나노에서 성공한다면 삼성을 외면할 이유는 없는 것이죠. fabless 입장에서 보면 그렇다는 뜻입니다.
특히 그 사 나노 공정의 값어치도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. 이 삼성 입장에서 보면 사 나노는 트랜지스터 구조가 FinFET에서 gate all around로 바뀌는 삼 나노로 가기 직전 최고 미세 공정이 바로 사 나노입니다. 지금 시장을 보면 오 나노 공정에 대한 수요가 폭발하고 있는 상황인데요. 이 때문에 사 나노가 탄탄하게 받쳐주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삼성이 오 나노 공정에서 밀린 상황에서 오 나노보다 나은 공정인 사 나노를 활용해서 고객이라 할 fabless를 유혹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. 예를 들어 오 나노보다 좋은 사 나노 공정을 활용하되 수주 가격은 저렴하게 해주는 조건으로 fabless와 네고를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만약 파운드리가 삼 나노 공정 개발에 실패한다면, 그 실패까지는 아니어도 삼 나노 공정 개발이 계획보다 뒤로 밀린다면 사 나노는 최고 미세 공정으로서 값어치가 더 커지게 됩니다. 이 삼성으로서도 삼 나노 완성이 쉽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사 나노 수주를 통해서 사 나노의 경쟁력을 크게 높여놓는 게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실제 삼성은 최근 사 나노 공정을 통해서 이 퀄컴의 모바일 에이피인 스냅드래곤 팔구오를 비롯해서 파이브지 모뎀 칩인 스냅드래곤 엑스 육이와 엑스 육십오 등을 모두 수주했습니다. 그런 만큼 삼성에게 유리한 환경이 어, 조성되고 있다는 생각도 듭니다. 앞으로 삼성과 티에스엠씨의 삼 나노 공정 개발 현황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은 티에스엠씨가 삼 나노 공정 개발에 난항을 겪고 있다는 소식의 배경을 짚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